할렐루야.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복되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봅니다. 누가복음 18장 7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 기도해야 산다 시리즈 5번째 기도의 적 낙심입니다. 기도의 적 낙심 따라합시다. 기도의 적 낙심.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낙심하지 맙시다. 아멘. 성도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곳이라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는 교회에 오는 사람이고, 그러므로 성도는 기도의 사람임에 틀림없는 것입니다. 왜냐? 만민이 기도하는 곳에 모여야 하는 곳은 바로 성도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오늘날 믿음의 성도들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기도를 하시다가도 응답이 오지 않으면 마음에 낙심이 찾아오므로 기도의 열망이 점점 식어지다가 기도를 결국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성도의 기도의 불을 끄기 위하여 그 마음에 낙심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마귀는 기도하는 성도에게 그 귓가에 대고 계속 이렇게 속삭입니다. 이 사람아, 기도를 할 만큼 했는데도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 것은 그대의 기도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야. 어차피 응답은 물 건너간 것이니 이제 그만 일어나라. 차라리 기도할 시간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열심히 일을 해라. 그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겠는가라고 하며 성도에게 기도를 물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귀의 이러한 공격은 성도의 마음에 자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결국 낙심하게 되고 기도를 멈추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가 기도에 대하여 낙심하는 이유는 자신이 기도의 주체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기도해야 하는데 자신이 기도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에 낙심이 찾아오는 것이지요. 성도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응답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기도는 성도가 하시지만 응답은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 이유는 기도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주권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주인이 아니며 하나님이 기도의 주인이시니 응답도 하나님의 것이며 우리에게 은혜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낙심했다는 것은 내가 그 기도를 컨트롤하려고 했기 때문인 것이지요. 이미 내가 원하는 기도 시간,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 내가 원하는 기도 방법 모두 내가, 내가, 내가 하고 있기 때문에 금세 지치고 낙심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인데 누구에게 기도를 한단 말입니까? 내가 나에게 기도한다고 응답이 되겠습니까? 결국 저절로 힘이 빠지게 되는 것이지요. 기도 자체가 무의미해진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나의 문제가, 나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십시오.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래야 그때 비로소 기도가 제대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기도는 나의 고집과 아집으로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기도가 아니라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려는 성도의 강팍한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에 대하여 말씀하시길, 오늘 본문 말씀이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 지켜야 할 세 가지 원칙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원칙은 기도의 핵심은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할까요? 기도의 핵심은 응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는 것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는 마음에 다급하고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을 때 작정 기도라는 좋은 기도의 문화를 사용합니다. 짧게는 일주일을 작정하여 기도하시는 성도님도 계시고 길게는 30일, 100일 그렇게 작정 기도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작정 기도의 본질을 먼저 헤아려야 하는 것이에요. 작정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을 설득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설득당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한 정답과 선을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설득당하지 않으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이 설득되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설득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기도를 하는 성도라면 기도하는 가운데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기도의 응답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것이 환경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한 자신에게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의 신비예요. 응답을 향하여 기도했는데 결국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했음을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게 온전한 기도를 했다면 그 기도가 끝날 때쯤 되면 기도의 응답보다 더 소중한 것을 얻었기에 응답은 그리 중요한 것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내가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기도의 핵심입니다. 내가 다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을 다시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되지 않는데 자신의 문제만 보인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 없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데 자신의 기도의 제목만 열렬하다면 그 기도는 지금 잘못된 향방을 향하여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가 응답이 된들 우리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결국 우리의 영혼은 파리해져 갈 것입니다. 기도의 핵심은 하나님과 나와의 깨어진 관계가 봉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보다 세상과 나 자신을 너무도 사랑했던 내 모습이 보이는 것이에요. 기도를 하는 가운데 자신에게 덮여있던 역겨운 허물들이 벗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기뻐할 수 있는 뽀얗고 여린 심령으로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꼭 나아만 장군이 물에 7번 들었다 나왔을 때에 그의 피부가 어린아이 살결같이 뽀얗게 된 것처럼 우리가 기도를 7번 들어갔다 나오면 우리의 심령이 뽀얗게 주님 받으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뽀얗습니까? 아니면 얼룩덜룩하십니까? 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주님 앞에서 뽀얀 어린아이 심령같이 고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램프의 요정이 아닙니다. 알라딘 램프에 그 램프는 비벼야지 램프의 요정이 나와서 뻥 하고 나와서 주인님 소원이 있으면 세 가지를 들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소원을 빌어주는 요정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요정이 아니십니다. 기도를 램프 비비듯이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에 현혹되지 않으시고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주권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지 못하는 기도는 이미 기도가 아닌 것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아닌 것을 가지기 위하여, 하나님 아닌 것을 가지기 위하여 자신의 욕망을 불태워 기도를 하는 것은 이미 잘못된 기도이기에 낙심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마음에 새겨야 할 기도의 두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자녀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아멘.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느냐. 그 택하신 자들, 이게 바로 자녀인 것입니다. 기도를 하다가 낙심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과 나와의 정체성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거면 모든 것이 이미 해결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 자체가 이미 응답은 의미가 없어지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늘에 있는 어느 신에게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바다에 있는 어느 신에게 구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아버지에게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괴팍한 재판관에게 우리의 소원을 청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켜 우리를 얻으실 만큼 귀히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낙심하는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희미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자녀이며 응답이 당연한 것인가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도 아끼지 않으셨는데 무엇을 아끼신단 말입니까?
기도하기 전에 무엇을 구할지 생각하기보다 누구에게 기도하는 것인지 먼저 개념을 잡고 기도하십시오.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녀는 아버지를 만날 때 관계를 가지고 아버지를 협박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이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아버지고 나는 자녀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잘 해줄, 내 필요 조건을 채워줄 의무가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내게 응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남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건 자녀가 아닙니다. 그건 나쁜 자녀인 것입니다. 보통의 자녀들은 아버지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압니다. 상진아도 아니? 알아야 할 텐데. 하민아도 아니? 보통의 자녀들은 아버지가 자기를 좋아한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관계를 의지해서 아버지께 자신의 상황을 고하는 것입니다. 즉, 관계가 신실하기 때문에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아버지는 자녀를 사랑하기에 자녀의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할 것이고 그분의 마음에는 무언가 그 자녀에게 유익되는 방향으로 결론이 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피어나는 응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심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응답은 우리에게 선한 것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시고 그 정체성을 굳건하게 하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바랍니다. 마귀도 그걸 압니다. 그래서 마귀도 성도의 기도에 그 흐름을 끊기 위하여 정체성을 먼저 흔듭니다. 마귀는 심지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도 흔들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어찌 시험했습니까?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을 떡으로 바꾸라 라고 했습니다. 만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를 흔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흔들려고 했던 그 마귀가 우리는 얼마나 많이 흔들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간구할 게 많을수록 내가 누구에게 구할 것인지 먼저 기억하십시오. 아버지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입니다.
기독교 상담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을 지적합니다. 육신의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할 때 마음에 상처가 있어서 마음을 환히 열지 못한다고 합니다. 저는 우리 치유나무교회 성도님들에게 권면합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로 놔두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진정 사랑하신 아버지십니다. 구분하여 그분께 온전한 신뢰를 보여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가져야 할 이제 세 번째 원리에 대하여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밤낮 부르짖어 보았는가? 밤낮 부르짖어 보았는가? 이렇게 반문해 보라는 것이지요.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기도응답을 받지 못하십니다. 그런데 기도응답을 받지 못한 성도님들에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얼마나 기도해 보셨습니까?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습니까? 얼마나 피 맺힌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 보셨습니까? 정말 그 기도 제목이 간절하다면 거기에 마음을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 제목이 간절하고 급한데 어찌 마음이 한가롭고 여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그 문제와 기도 제목이 언급될 때는 마음에 잠시 근심이 있는 듯 하더니 잠시 시간이 지나면 다시 여유로워지는 것입니다. 응답을 받고 싶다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밤낮 부르짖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밤낮 부르짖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 말은 교회에 밤에도 오고 낮에도 오고 새벽에도 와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핵심은 그 문제에 대하여 한이 맺혀 있는가, 그것을 우리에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그러한 사람을 한 명 찾을 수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한나입니다. 한나는 누구의 엄마죠? 사무엘의 엄마죠. 한나가 피 맺힌 기도를 했는데 기도 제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들을 <laughs> 주시옵소서. 그렇게 경건한 기도 제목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기도 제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기도 제목에 대한 내 마음의 열망이 중요한 것이지요. 그때 하나님은 응답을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나는 기도 제목이 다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밖에 없었을까요? 많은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그러나 자신의 마음을 불태울 수 있는 기도 제목은 그 하나였던 것입니다. 결국 성도에게 있어서 기도 제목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 기도 제목이 간절한 것, 그것이 응답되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에 간절해서 어떤 것도 생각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 기도 제목이 하나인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마음을 전부 송두리째 붙잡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밤낮 그것에 매여서 사십시오. 틀림없이 응답이 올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입맛도 없어야 하며, 그것 때문에 잠도 안 와야 하며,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해야 합니다. 근데 밥도 잘 드시고 잠도 잘 자시고 마음에 전혀 불편함이 없고, 이것은 아쉬움이 없는 기도입니다. 기도 제목이 전혀 아쉽지가 않아요. 내가 아쉽지 않은데 하나님이 왜 아쉬워야 하는 것입니까? 그래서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에 모든 것을 다 걸었다면 한 맺히고 마음이 온통 거기에 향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할 때 성도의 마음은 연단되고 빨갛게 달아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한 성도님께서 그 목사님에게 상담을 한 거예요. 목사님, 기도는 어떻게 해야 응답이 되는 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그 목사님께서 그것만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만. 그러면 응답이 올 것입니다. 라고 했대요. 근데 그 성도님이 어떻게 하면 그것만 생각이 날까라고 생각했는데 그 성도님에게 좋은 계기가 생긴 거예요. 그게 뭐냐? 사업장을 무리하게 확장하려다가 큰 빚을 졌는데 그 빚을 당장 갚지 못하면 이제 그 사업장이 시작도 못해보고 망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은행에다 융자 신청을 했는데 은행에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고 심사를 해보겠다고 한 거예요. 그때부터 그 성도님이 기도를 하는데 온통 머릿속에 대출만 있는 거예요. 대출, 대출. 그 성도님이 고백하기를 예배 시간 처음에 신앙 고백할 때도 자신은 대출을 위해서 기도했고, 목사님이 설교할 때도 자신은 대출을 위해서 기도했고, 마지막에 축도할 때도 대출을 위해서 기도했고, 앉으나서나 대출, 대출, 머릿속에 대출로 충만하더래요.
여러분, 응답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예, 응답 되셨대요. 그래서 그 목사님을 찾아와서 제가 기도의 비결을 찾았다고, 그 대출 기도. 여러분도 기도의 신비를 깨닫고 싶거든 세게 대출을 받으셔서 <laughs> 농담입니다. 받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마음이 거기에 빨갛게 달아올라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못하게. 그러면 밤낮 부르짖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결국 하나님과 나를 만나게 하는 매개체가 되는 것이죠. 그 빨갛게 달아오른 기도가 식어질 때쯤 이제 성도는 온전히 연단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것입니다. 응답이 오지 않아서 낙심이 되십니까? 10년 이상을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오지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한 맺힌 기도를 해보십시오. 응답이 올 것입니다. 이것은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통 마음에 그것밖에 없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한나를 보십시오. 제정신이 아니잖아요. 살 수가 없잖아요. 한이 맺혀가지고 거기에 몸을, 마음을 다 던져버리잖아요. 그게 응답받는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가 밤낮 그 문제에 대하여 마음이 괴롭다면 그 괴로움을 벗어나기 위하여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절박하고 애통한 기도가 되는 것이지요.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그 문제 속에서 왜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긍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굳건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실 것입니다. 기도는 응답이 핵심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이며 성도는 더 거룩하게 변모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우리 귀한 치유나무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기도의 사람 되게 하시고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게 하여 주시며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답게 꽃피워질 수 있는 복된 신앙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